손숙오의 음덕. 옛날 손숙오라는 9살에 나는 아이가 있었는데 그는 홀로 난 어머니 슬하에서 자랐다. 애비 없는 손숙오는 의지란 하나밖에 없는 어머니를 하늘같이 믿고 살았으며 어머니는 슬하에 하나밖에 없는 숙오를 태산처럼 믿으며 고생도 낙으로 삼고 살았다. 한여름의 어느 날이었다. 이날따라 어머니는 집에서 베를 짜느라 밭에 나가지 못하고 숙오 혼자서 밭에 나가 김을 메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다. 헌데 방정맞게도 숙오는 오는 길에 길가에서 대가리 둘이 달린 뱀을 보았다. 옛 사람들이 이르기를 양두사를 보면 죽는다고 하였으니 숙오는 이제 더는 살 길이 없이 죽게 되었다. 숙오는 불쌍한 홀어머니를 이 세상에 남겨두고 죽는 것을 생각하니 일각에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듯 기가 막혔고 자기도 만리 같은 앞날을 보지 못하고 죽어가는 것이 세상 없이 원통하였다. 양두사는 주홍 같은 시뻘건 입을 벌리고 새까만 혀를 날름거리며 좀처럼 물러가지 않았다. 숙오는 자기는 기왕 죽게 된 사람이라 생각하니 겁날 것도 없었다. 그는 입술을 깨물고 무엇인가 생각하더니 지체 없이 길가에 선 굵직한 나무를 무지끈 꺾어서 사정없이 양두사를 내리쳤다. 양두사는 호된 매를 얻어맞고 꾸불떡거리더니 죽어버렸다. 숙오는 호미로 땅을 깊숙이 파고 천하 몹쓸 놈의 양두사를 땅속에 묻어버렸다. 나이 어린 손숙오는 양두사를 땅에 묻어버리자 이제는 죽더라도 사랑하는 어머니나 보고 죽자고 종주먹을 쥐고 달려가서 아이고 어머니! 하며 어머니 품에 안겨서 슬피슬피 울었다.
어머니는 금이야 오기야 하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갑자기 품에 안겨 구슬프게 울어대니 애비 없는 자식이라 누구한테 업심이라도 받은 줄 알고 말없이 속으로 눈물을 삼키며 어린 아들의 등을 쓰다듬어 주었다. 그런데 아들은 더더욱 서럽게 울기만 했다. 이때 어머니 생각하니 피류곡절이라. 숙오의 등을 쥐어 흔들며 그 연유를 물었다. 숙오야, 너 대체 어찌 된 일이냐? 누구한테 듣지 못할 소리라도 들었느냐? 아니, 아니. 그럼 누구한테 억울한 매라도 맞았느냐? 아니, 아니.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대체 무엇이냐? 어서 말해라. 어머니 속을 태우지 말고. 어머니, 밭에서 오는 길에 길가에서 양두사를 보았어요. 어머니, 난 이제 어머니 품에서 죽어요. 아, 아니, 뭐야? 너 그게 정말이냐? 아이고. 어머니는 그만 된 몽둥이에 호되게 얻어맞은 사람처럼 아이고 하는 소리와 같이 아들을 품에 안은 채 정신을 잃고 말았다. 어머니도 양두사를 보면 죽는다는 소리를 한두 번만 듣지 않았다. 어머니는 아들을 꽉 껴안은 채 그만 돌사람이라도 된 듯했다. 그러자 숙오가 울음을 그치고 어머니를 쥐어 흔들었다. 어머니, 어머니 왜 이러세요? 정신 차리세요, 어머니. 난 그놈의 나쁜 양두사를 때려잡아서 땅에 파묻고 왔어요. 그러니. 숙오가 이렇게 말하며 어머니를 쥐어 흔들자 어머니가 눈을 떴다. 숙오는 눈물 어린 눈으로 자랑스럽게 어머니를 쳐다보았다. 너 정말 그놈을 잡아서 땅에 묻어버렸느냐? 그랬어요. 어머니, 나는 이미 양두사를 보았으니 죽는 몸이나 그놈을 살려두면 다른 사람들이 또 그놈을 보고 죽지 않겠어요? 그래서 잡아서 영영 이 세상에 나오지 못하게 땅에 묻어버렸어요.
어머니는 사랑하는 아들 수고를 으스러지게 껴안았다. 예, 수고야. 너는 참으로 훌륭한 내 아들이로구나. 어서 울음을 그쳐라. 남모르게 어진 덕을 쌓는 사람은 양두사를 보아도 쉽사리 죽지 않는단다. 장하다, 장해. 네가 그놈의 양두사를 잡아서 땅에 묻어버렸으니 이제 다시는 그놈의 양두사를 보고 죽는 사람이 없게 되었다. 네가 어진 덕을 쌓아 만 백성들의 근심 한 가지를 덜었구나. 과연 어머니의 말대로 손숙오는 양두사를 보았지만 남모르게 어진 덕을 쌓은 탓으로 죽지 않았다. 수고는 그 후 어머니를 모시고 잘 살았는데 대가리 둘 달린 양두사도 이때부터 영영 없어져 버리고 다시는 이 세상에 나타나지 않아 백성들도 한시름을 덜고 살았다 한다.